자, 삼월 팔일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일 분 같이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일 미국 시장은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파월 의장이 일단은 금리 인상의 속도를 좀 높일 수 있다라는 얘기가 일단 나와, 나온 그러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시장이 좀 많이 놀란 그러한 상황이 일단은 연출이 됐고요. 나스닥이 일단은 이전에 보여드렸던 추세 부분에서의 어떤 이탈이라든지 추세선에 부딪혀서 정확하게 일단은 하락으로 그냥 내려가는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어서 아마 시장에서의 부담감 자체가 조금 커진 게 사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단지 지금 우리가 봐줘야 되는 부분들 중에 하나는 첫 하락일 때 일단 거래가 좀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하락의 시작일 건지 아니면 오늘 뭐 일단은 멈출 건지 그 부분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주요 지수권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일단 만 천오백십이 포인트 정도가 일단은 주요 지수권으로 보이고 있으니까 참고는 일단은 해 두시고 보시기 바라겠고, 한 가지 기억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지금 일단은 하락으로 내, 나스닥은 하락으로 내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 어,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시그널을 잡아서 좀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돌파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한 번은 제대로 나타나 줘야지 일단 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겠고, 이번에 십일 날 미국 고용이 발표가 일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 고용이 저번에 이제 오십만 건 이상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 충격을 한번 줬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는 게 중요해 보이고요. 십이일 날 미국의 씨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어, 중고차 거래 가격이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여서 씨피아이가 조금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금 우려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한번 체크를 해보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그 부분을 보면서 시장이 안정을 취할 수도 있어요. 취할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금리 부분은 이번에 삼월 이십이일 날 FOMC 회의가 있습니다. 날짜 일단 참고는 일단 해두시고요. 시간이 좀 남아있죠, 그쵸? 시간이 좀 남아있으니까 시장 흐름 어떻게 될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 여기 원래 이제 시장이 이렇게 좀 무너지는 모습이 보여지면 올라가던 추세 자체가 요때 붕괴가 됐죠. 예전에 이탈되었다 이렇게 얘기는 일단 해드렸는데, 항상 이제 시장 반등 포인트를 잡, 잡는 부분에서 우리가 피보나치로 이제 시장 반등 포인트를 보통은 잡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을 한번 갖다 대보면, 갖다 대보면 요번에 반등 지금 했다가 무너진 자리가 이전에 이제 상승했던 부분에서의 오십 퍼센트 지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가 오십 퍼센트인데요. 오십 퍼센트 지점에서 일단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만약에 오늘 저점 이탈을 하면은 뭐 여기까지 간다라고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 지점에서의 이중바닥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겁내지 말고 시장의 향후의 흐름에 조금 더 주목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바로 국내 시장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이 현재 시간이 두 시 삼십사 분 지나가고 있는데 현재 전일 대비 거래량 팔십일 퍼센트 지금 동반을 하고 있죠. 오늘은 도지 형태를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갭으로 떨어져서 도지인데 지금이 두 시 반인데 팔십일 퍼센트 정도 거래가 동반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오늘이 전일보다 거래가 좀 더 많이 형성이 되면서 끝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도 판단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도지만 요번에 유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우리 시장도 생각보다 빠르게 좀 안정을 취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물론 어제 추세가 돌파가 되자마자 지금 곧장 무너진 상태라 가지고 우리 시장도 하락으로 그냥 지속이 될 건지 아니면 반등을 성공을 할 건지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설왕설래 일단은 우리가 좀 아직까지 완전히 판단하기는 사실 좀 어렵습니다만은 일단 도지 형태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최근에 올라오던 부분의 추세를 한번 그어보면 오늘 도지가 만들어진 부분이 역시 마찬가지죠. 아까 나스닥 시장 봤던 거하고 마찬가지로 이전 상승폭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지점에서 딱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 저가만 이탈 안 되면은 내일부터는 시장이 그래도 좀 안정을 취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뭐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참고해 두시고, 지금 부분의 시장 포인트 자체는 이천사백이십육 포인트 이탈 여부 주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시장이 내일 좀 안정을 취하면서 이천사백이십삼 포인트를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일단 보여진다면, 여기죠. 돌파해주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한 가지 그때는 아 좋아라 라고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무조건 이전에 형성되었던 고점 부분은 돌파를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건 무조건 해야 돼요. 이전 고점을 돌파를 못하는 모습이 보이면 그때부터는 시장이 굉장히 애매해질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돌파해야 된다. 이 부분 기억을 하시면서 시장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코스닥 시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거래소보다는 거의 뭐 충격이 없는 상태죠. 이전에도 계속 말씀을 해드린 것처럼 코스닥 시장이 거래소 시장보다 일단 흐름이 조금 더 나은 그러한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만은 상승 추세는 그냥 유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상승 추세 그냥 유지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 참고는 하시기 바랍니다. 단지 조금 애매한 것은 뭐냐 하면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십 분봉 차트인데 십 분봉은 돌파를 쉽게 하기도 하고 이탈을 쉽게 이탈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 지금 십 분봉을 보여드리는 거는 십 분봉을 돌려내지 못하는 모습이 일단 보여지게 되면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 생길 가능성도 일단은 배제하기는 조금 어려우니까 빨리 지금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이 추세 일단 돌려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지수가 시장이 내일도 좀 안 좋아서 좀 흔들리는 모습이 보여서 음, 코스닥 기준으로 팔백칠 포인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팔백칠 포인트가 이탈이 되는 모습이 보이면 일단은 조정으로 갈 가능성 높다. 여기서 조정이라고 하는 것은 상승 추세 내에서 이렇게 옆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밑으로 갈 수도 있죠. 근데 밑으로의 조정, 추세선까지 내려가는 밑으로의 조정이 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이번에 파월 의장 얘기 때문에 시장이 하루 정도 지금 깜짝 놀라는 이런 모습을 일단은 보여주고 있는데, 이 깜짝 놀램이 단순히 깜짝 놀램으로 끝이 날 수도 있고 조금 더 유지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뭐 깜짝 놀램이 오늘, 오늘 하루에 끝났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laughs> 생각을 바람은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일단은 코스피 시장은 사실 크게 의미는 없을 겁니다. 왜 의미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 시장이 일단 하방으로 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의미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종목, 특징적인 종목들 좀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 특징적인 종목은 제가 이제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흐름 돌리는 종목들 위주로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로 보이는 종목은 기아 일단 보입니다. 기아라는, 기아하고 현대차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들 중에 하나가 실적이 나쁘지 않아요. 보통 제가 주변에다가 기아하고 현대차 실적이 어떤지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실적이 나쁘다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 많던데 장사 잘 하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여기 지금 오렌지색은 확정치니까 작년 기준 이천이십, 이때가 이천이십이 년이죠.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 기준으로 보더라도 실적이 지금 매출액 사상 최대고요. 영업이익도 사상 최대고 당기순이익도 사상 최대입니다. 사상 최대 이익을 냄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에서의 매도, 외국인 매도가 늘어나면서 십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칠만 구천 원, 팔만 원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다라는 것도 눈으로 확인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라오고 있는 추세가 돌파되고 있는 부분은 저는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이 종목은 지금 아직까지 추세를 올리고 난 다음에 흐름을 완전히 탄 건 아닙니다만은 한 번 더 돌파해주는 모습, 칠만 구천삼백 원 돌파가 되면 한번 관심 있게 보셔도 전 나쁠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반등을 하면은 팔만 육천, 팔만 칠천 원짜리가 첫 번째 저항이 될 수가 있으니까 기억을 해 두시고, 기아는 기아는 참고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일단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 요게 이제 외국인들 매수하는 종목들 중에서는 뭐 그 정도 일단 나와주고 있는 것으로 보이니까 참고 일단 해 두시고요. 기관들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 아직 의미 없고요. 대한항공 아직 의미 없고, 기아, 한진칼 있고요. 그 다음에 두산밥캣 일단은 오늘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두산밥캣은 의미가 좀 있죠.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이렇게 하나 자리를 잡고 있고요. 돌파를 했어요. 그렇죠? 돌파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일단 고점을 잡았는데 여기 지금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 박스권 상단 돌파 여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돌파 실패한다면은 다시금 박스로 갈 가능성도 일단 있으니까 여기 안에서 박스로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염두하시고 투자 전략 세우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십시오. 그 외에 제 눈에 띄는 종목은 엘지전자 일단 눈에 띕니다. 엘지전자도 엘지전자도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할 때는 실적이 그다지 좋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장 안에서 계속 얘기가 나왔던 것이 어, 저번 이제 코로나 터졌을 때 가전을 굉장히 많이 구입을 했었고, 가전 많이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가전을 많이 구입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시장의 생각이죠. 근데 이거는 사상 최대, 작년 기준으로 보면 사상 최대 수준은 아니고 원래 예상하는 수준으로 보면 거의 사상 최대 정도 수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지전자의 주가는 십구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지금 하락을 했었죠. 그렇죠? 실적하고 주가가 반대로 갑니다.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시장 안에서 통용되는 가장 오래된 거짓말들 중에 하나가 실적이 좋은 종목은 오른다, 실적이 좋은 종목은 무조건 간다 라고 하는 게, 주식하신 분들 중에서 오, 육 년 지나신 분들은 아마 그 부분 알고 계실 겁니다. 지금 봐드리고 있는 종목이 아까 기아차도 마찬가지고요. 엘지전자도 마찬가지고 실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밀리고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근데 엘지전자는 지금 추세를 예전에 한번 돌파를 했고요. 밀렸다가 오늘 시장이 별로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위쪽으로 방향성을 좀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윗꼬리 좀 달아주고 있는 부분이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관심을 여러분들 가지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십만 구천오백 원만 이탈되지 않으면 현재 위치 계속 흐름 자체가 유지될 가능성이 일단 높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거래소 시장 대형주들 중에서는 그 정도 일단 눈에 좀 띄니까 참고는 일단 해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비하이텍이 지금 인적 분할 관련해서 이슈가 나오면서 오늘 좀 반등을 하고 있죠. 근데 뭐 디비하이텍의 파운드리 매각 부분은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매각을 하면은 뉴스가 나오면 좀 팔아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만약에 매각을 한다든지 하는 부분이 나오게 되면 의미가 별로 없어져서 디비하이텍이 사실 이제 우리나라의 파운드리 회사들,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파, 파운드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도 파운드리를 하고 있고 디비하이텍도 파운드리를 하고 있는데, 사실, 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풀, 풀 capa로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디비하이텍이 매물로 나오면 굉장히 좀 의미는 있겠죠. 어쨌든 이번에 인적 분할이 되었던 물적 분할이 되었던 하는 부분은 제가 생각할 때는 매각의 전초 신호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 부분의 이슈가 지금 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기술적으로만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기술적으로 대응할 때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어, 분봉상으로 거래 터졌던 가격권 저점이 안 깨지면 일반적으로는 크게 종목이 흔들리진 않습니다. 흔들리진 않으니까 그 부분 일단 기억을 해 두시고, 이 종목은 이렇게 보면 사실 가격권 기준으로 오만 이천백 원 이탈되지 않으면 괜찮다 이렇게도 봐줄 수가 있는데, 현재로서는 뭐 오만 천백 원까지 일단 열어두시고 오만 천백 원이 깨지면 물량 줄이고 오만 천백 원이 깨지지 않으면 그냥 일단은 오늘 종가가 전일저가 안 깨지면 홀딩하는 그런 관점으로 대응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한전기술, 한전 케이피에스 뭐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고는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종목의 기술적 반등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노리고 종목에 이제 진입을 하실 수도 있죠. 하실 수도 있는데, 종목이 완전히 상방으로 추세를 턴하지 않고서는 진입 자체는 조금은 주의를 하시는 게 저는 좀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전기술은 지금 보니까 가격권 기준으로 지금 바로 매물대가 바로 위에 있어요. 오늘 돌파는 했는데 바로 매물대가 육만 구천구백 원 정도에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코스닥도 지금 외국인들 수급 들어오고 있는 종목 에코프로 여전히 갑니다. 에코프로는 예전에 추세 처음 돌릴 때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이라서 요거는 기억을 해두세요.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이제 첫 번째 교육, 첫 번째 매수 타이밍 뭐 이런 영상을 하나 남겨놨는데, 그 부분의 부분을 보면은 주가 오르다가 이렇게 조정받고, 조정받고 난 다음에 돌파할 때가 바로 매수의 타이밍이 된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죠. 지금 보면은 요 종목은 요때가 매수의 타이밍이 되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러고 난 다음에 종목이 그냥 쭉 뻗어서 올라갔습니다. 말씀해 드렸던 가격권이 십삼만 원 정도고 지금 삼십삼만 원 정도니까 좀 올랐네요. 그쵸? 좀 올랐고, 그 다음이 미래나노텍 오늘 좀 반등 강하게 나타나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이 지금 보면은 에코프로 에이치엔 오늘 뭐 변동성 안에 그냥 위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셀트리온 제약, 뭐 비에이치, 비에이치는 한번 관심을 가져두시고 오늘 고점 돌파되면 오늘 고점이 가격이 음, 이만 오천팔백오십 원 정도 되는데 돌파되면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한번 관심 있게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루트로닉 다시 반등 중인데 됐고요. 제이티엔씨 오늘 반등 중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건 예전에 개별적으로 보시라고 한번 말씀을 해드렸으니까 참고는 일단 하시고, 나머지는 뭐 특별한 부분은 지금 거래 코스닥도 크게는 없는 것 같으니까 그 정도 해서 여러분들 시장 대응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장이 하락을 만약에 조정을 받는 모습이 보이게 되면, 시장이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은 보통 시장 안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 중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종목군들이 같이 조정을 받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 경향들이 있으니까 시장이 일단은 조정을 받는 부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시장이 조정받으면 어, 시장 안에 종목군들이 모멘텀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무시되고 반, 그 같이 조정받는 경우가 있으니까 지금은 시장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 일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하시 주시기 바랍니다.